불꽃놀이 뮤비 감성도 미쳤다고. 연 내가 올린 거 내가 자막 넣은 거야.
네. 아, 진짜?
어.
어떡하나 제대로 안 봐가지고 한번 제대로 봐볼게.
가사가 좋더라고. 오빠야, 근데 진짜 은근 영현이가 조금 싸가지 없지 않나?
<laughs>
맞지?
왜?
얘도 은근히 툭툭 말을 친다니까.
<laughs>
뭐가? <laughs> 내가 뭐,
그러니까 진짜 한 번씩 진짜 탁 그냥 탁 그냥 뱉어.
뭐야?
뭐요?
재밌다고 재밌다고.
그래, 재밌잖아. 재밌다고 해줘.
빡침 재미.
맞는 말, 난 팩트만 말할 뿐인데?
오케이, back to 쟁이.
야, 내가 제대로 안 보고, 어, 맞아. 가사, 아니, 가사 너무 예쁘더라.
알겠어!
그 색이 흰색이었던가, 노란색이었던가, 이런 것보다 낫잖아.
알겠어!
그건 구라라는 뜻이라니까. 솔직하고 봐야 돼.
아이씨, 돌 썼네. 에이씨.
놀래라, 나보고, 2절까지 한다는 줄 알고 욕하는 줄 알았어.
아이씨, 돌 나오네. 에이씨. 아, 그럴 리가.
아, 스벤야
발다리!
말이 좋아와.
바바리
치와와.
왜 저러는 거야?
오빠의 마을 기대할게.
기대하지 마.
응, 기대 안 해.
어, 나이스.
난 기대해.
하지 마.
나 지금 흑요석 33개 깨고 있거든? 내 정신이 어떨 것 같니, 지금?
거기서 올게.
그니까.
엘리베이터 만들려면 필요해.
엘리베이터 아래서
알았어.
아, 엘리베이터 만들라고.
우리 나눴지.
우리 사랑을 나눴지. 에이.
난 또 순간 엔더 마을에서 그거 이제 감정 있게 봐서 그거 만드는 줄 알아.
건물을?
아니, 근데 36개 캘 일이 뭐가 있어?
타워, 타워, 타워.
네가 설치를 잘못해서 캐는 거겠지.
<laughs>
어? 아닌데? 모으고 있다니까, 33개째.
아,
마냥 시비 걸지 마, 영현이.
앞뒤 설명을 제대로 해줘야 오해가 안 생기겠죠?
오케이, my fault. Fuck.
Sorry.
오빠.
What the fuck?
Shut the fuck.
I don't care.
What the fuck?
You don't care.
아,
동산 위에 올랐어도 160.
170.
아, 나이스.
오케이, 오빠의 키 160.
응, 누가 봐도 아니야.
비율은 160.
응, 아니야. 아니, 아니야.
강아지 풀은 강아지가 먹는 풀이.
강아지 풀을 강아지가 먹는 풀이.
진짜 감정 없이 노래 부른다, 우리.
아니야.
기계인 줄.
아니 아니야 강아지 풀은 후.
그렇게 아니지. 아이, 가차!
<laughs> 아, 진짜 감정 없는 저 아이가 진짜 싫어.
왜 엄청 구수한데? 미녀인 줄.
감정이 없다고 내가?
아이 가차. <laughs>
<laughs>
오, 아이, 가차! 얼마나 좋아. 아이, 가차! 야, 누가 있냐?
들어가자!
어?
가자.
그게 뭐야?
자, 들어가자!
아, 들어가자, 제일 어이없어.
그게 뭐야?
몰라.
이 또, 이 뭐지, 내 쌍에서 또 쓰는 단어인 것 같던데. 야, 뭐 할 때 이제, 자, 들어가자! 이러고 들어가던데.
아니, 영화 따라하는 거 아니야?
몰라.
바람? 바람은 그냥 가자.
그건가? 아, 이거 뭐 따라할 것 같긴 한데.
아, 바람일 수도 있겠다.
바람은 그냥 가자잖아.
아,
가지야! <laughs> 맞지?
<laughs> 똑같았어. <laughs> 실물 영접한 줄.
Thank you.
응.
드링크라고?
히딩크라고?
그린 요거트라고? 겁나 웃기네. 오빠는 뭐라고 했어?
나? 뭐라 했지, 내가?
안영민 히디크라 했지?
어. <laughs> 뭐부터 시작한 거야?
뭐 때문에 내가 이런 말을 했더라?
아, 너무 웃겨. 아니, 세 명과 다르게 듣는 게 너무 웃겨.
나 뭐라 했지?
몰라, 드링크?
드링크?
몰라.
그릭 요거트가 제일 어이없다며. 세 글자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릭 요거트. 개어이없네.
나 뭐라 했지?
<laughs> 왜 자꾸 다이가 뭐라 했지?
나 뭐라 했는데?
자꾸 했는데. 녹화한 거 찾아봐라.
어, 끝낼 때 됐네. 들어봐야겠다.
어, 나도 그럴 때 됐네.
어, 나도 끊어야 되나?
<laughs> 그러더라.